일월 칠일 오늘 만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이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이 성전은 사십육 년 동안에 지었거늘 네가 삼 일 동안에 일으키겠느냐 하더라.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아멘.
오늘 만나를 통해 하나님 만나기를 사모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주님께서 은혜 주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은 성전 정화 사건으로 우리에게 알려져 있는 말씀입니다. 유월절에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오셔서 장사하는 사람들과 환전하는 사람들의 상을 다 엎으시며 쫓아내셨습니다. 그렇다면 이방인의 뜰이라고 불리는 이 장소에 이 사람들은 왜 들어와 있었던 것일까요? 모세오경에 의하면 유월절에는 소, 양, 비둘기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먼 곳에 사는 사람들은 성전 있는 곳에서 짐승을 사서 드리는 것이 율법이었습니다. 또한 당시 성전세는 두로의 은화만 받았기에 환전이 필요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들은 제사 드리는데 필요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제사에 필요한 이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분노하시며 이들을 내쫓으신 이유는 무엇입니까? 십육 절에 예수님께서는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주님께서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해 짐승을 사고 돈을 바꾸는 것인데 주객이 전도되어 상행위가 주가 되었음을 드러내신 것입니다. 하나님보다 돈이 우선시되는 곳이 되어버렸음을 폭로하신 것이지요. 당시 상인과 환전상들을 통해 자신들의 이익을 추구했던 종교 지도자들의 부패를 고발하신 것입니다. 반드시 필요하고 중요한 것들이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악용되고 부패된 것을 예수님께서는 드러내시고 새롭게 하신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 좋겠습니다. 나 자신도 모르게 시간이 지나면서 필요해서 순수하게 시작했던 신앙의 실천과 습관인데 어느새 나 자신의 이익만을 앞세워서 하고 있는 것은 없는지 돌아보기 원합니다. 나의 기도, 나의 예배가 하나님의 영광보다 나 자신에게 집중되어 있지 않은지 살펴보기 원합니다. 성령께서 조명하시고 드러내셔서 새롭게 되고 정결하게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기도와 예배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는 기도와 예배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성전을 정화하는 일을 하셨으니 유대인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하였음은 두말할 나위 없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께 표적을 요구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는 성전을 헐라, 그러면 삼 일 만에 다시 짓겠다 말씀하시는데요. 유대인들에게는 사십육 년 동안 지은 이 성전을 어떻게 삼 일 만에 짓느냐 논란이 되었지요. 이십일 절에 예수님께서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말씀하신 것이라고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실 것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이야말로 참 성전이심을 깨닫게 하십니다. 성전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시는 곳이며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만나 교제하시는 곳이지요. 예수님이야말로 참 성전으로 예수님께서는 구약의 모든 제사와 율법을 다 완성하신 분이십니다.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께로 나아가며 하나님과 사귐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가 하나님과 교제하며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코로나로 여러 가지 면에서 신앙생활하기 어려운 이때이지만 예수님 안에 거하기를 힘쓰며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교회는 건물이 없는 교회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건물 없는 것이 아쉬움이고 약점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성전 건물에 연연하지 않고 삶 속에서 참 성전 되신 주님을 늘 생각하며 주님과 동행하기 원합니다. 그리하여 나 자신이 성령께서 거하시는 살아있는 성전이 되기 원합니다. 오늘도 내가 만나는 사람들 속에서 가정과 일터에서 살아있는 성전이 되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복된 삶 살기를 소망합니다.